자, 오늘은 어, 구월 일일 아가페 새벽 묵상 월삭 예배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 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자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눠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자, 우리 구월의 첫날 오늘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귀한 말씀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귀한 메시지는 우리의 믿음의 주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귀히 여기라 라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어, 우리가 오늘은 히브리서, 구월 한 달은 히브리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어, 어, 큐티 그리고 새벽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하게 될 터인데, 히브리서는 음, 히브리 저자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가를 잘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히브리서 이 장을 함께 보는데 일 장과 이 장은 어, 유대인들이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천사들의 천사들, 그리고 그 천사들을 대하는 그들의 모습, 그 모습 속에서 오늘 천사보다 뛰어나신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전한 구원의 말씀도 귀하죠. 하지만 그 본체이신 구원의 주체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귀히 여겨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귀히 여겨지는 그러한 신앙을 다시 한번 배우고 또 우리 가슴에 그 예수를 귀히 여기면서 이번 한 달 정말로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로 귀히 여김을 받았고 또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귀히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더욱 뛰어난 분임을 오늘 그분이 이루신 구원을 근거로 이어서 계속 히브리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라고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떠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지요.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그 앞에 일 장 전체를 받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이냐? 천사보다 뛰어나신 최고의 메신저이신 그 예수님이 바로 계시기에라는 뜻입니다. 즉 최고의 메신저가 전하는 것을 유념해서 이리저리 부유하여 뿌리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지요. 복음을 듣고도 다른 허탄한 이야기들에 흔들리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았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그들에게 견고히 서라, 또 너희들이 이탈하지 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성도들이 천사들을 통해 주어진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보응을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그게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천사들의 말도 지키지 않아서 그에 합당한 벌을 받는데 하물며 더욱 크고 놀라우신 위대하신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어기는 신약의 성도들은 얼마나 큰 벌을 받게 될까요? 그러니 하나님이 여러 방편을 통해 나누어 주신 이 귀한 구원을 우리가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값비싼 구원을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지켜야 될 내용인 것입니다. 이 귀한 구원을 귀하게 받들어서 세상의 값싼 욕망의 이야기에 휘둘리지 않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음의 진리를 가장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복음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중요한 것이겠지요. 세상은 우리를 둘러싼 세속의 문화, 거짓 교리, 그리고 세상의 악한 풍습들로 이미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죠. 이러한 환경 속에서 복음을 굳건히 잡으려면 우리는 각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복음의 진리를 그 어느 것보다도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분주한 일상을 핑계삼아 복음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일에 무관심하거나 이미 충분히 내가 과거부터 훈련을 많이 받았기에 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자리에 신앙이 만족하여서 주저앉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꾸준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소중히 여기고 그분과 동행하는 사람은 믿음에서 결국 여러분 파선하는 일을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첫 번째는 바로 복음의 진리를 가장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히브리서 저자는 또 얘기합니다. 구약의 시편을 이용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 그리고 구원받아 온전케 된 새로운 세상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입니다. 그 땅의 통치권은 천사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자, 곧 예수 그리스도께 만물이 복종하게 됩니다. 물론 그분은 잠시 천사보다 못한 인간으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죠. 우리가 이 사건을 성육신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낮추셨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바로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낮추셨으나 하나님은 이 예수님을 다시 높이셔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죽으심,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는 귀한 구원을 선물을 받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귀히 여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영적으로 방황하지 않고 복음의 진수를 붙잡기 위해서는 바로 시시때때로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묵상해야 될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귀히 여기기 위해서 묵상해야 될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묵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기까지 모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당하는 모든 고난을 같이 체휼하시고 공감하시고 이해하셔서 우리를 넉넉히 이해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 부활로 말미암아 죽음을 정복했습니다. 죽음의 종노릇하는 우리에게 자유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이 자유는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된 자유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는 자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자유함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속적으로 묵상해야 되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진수들을 묵상하면 할수록 우리 인생의 목적과 또 성도로서 살아가는 방식을 뚜렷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 오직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를 위해 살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지극한 정성으로 돌보시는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복음의 내용을 날마다 기억하고 묵상할 때 복음은 우리를 안내하는 등불이 되어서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세상의 문화 속에서 우리가 죄악에 휩쓸리지 않도록, 우리가 늘 언제나 떠나가지 않도록 이 복음이 우리를 붙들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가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귀히 여기십시오. 그 귀히 여김을 여러분들이 이루시기 위해 복음의 진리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서 가장 존귀하고 소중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행하신 십자가의 죽음, 부활의 의미와 가치, 그리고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그 예수님을 날마다 묵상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복음의 진리를 내면화함으로 말미암아 복음 안에서 우리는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분명하게 설정하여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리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분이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숙이 다짐하시고 올 구월은 정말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 귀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귀한 복된 어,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우리를 맡기는 귀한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들이 오늘 구월 첫날 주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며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이 히브리서 이 장의 귀한 말씀, 천사보다 귀하고 잠깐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스스로 낮아지셨지만 하나님께서 존귀와 영광으로 관을 씌워주시고 모든 권세가, 모든 존재가 주님의 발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또 나의 모든 죄를 자유케 하여 주셔서 구원이라는 영생과 천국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신 분이십니다. 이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고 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소중히 모시며 살아감으로 올 구월에는 정말로 주님 성장하고 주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것들을, 그 풍성함을 만끽하는 우리 복된 아가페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